마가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선지자 이사야의 글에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준비하리라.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기록된 것과 같이 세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이 다 나아가 자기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라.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더라. 그가 전파하여 이르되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굽혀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었거니와 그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리라. 그때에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렛으로부터 와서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갈라짐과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아멘. 성경은 시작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구약 성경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는 장엄한 선포로 이 세상 모든 만물과 우리의 존재의 시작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신약, 신약 성경은 어떤 시작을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신약 성경의 사복음서는 마치 태초에 에덴 동산에서 발원하여 동서남북 사방으로 흘러갔던 네 강물처럼 각기 다른 방향에서 하나님 나라의 시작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구원의 시작에 대해, 복음의 시작에 대해, 선교의 시작에 대해, 교회의 시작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묵상하는 마가복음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는 담대한 선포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 선포가 담대한 선포인 이유는 하나님의 아들이란 말도 그리스도란 말도 복음이라는 말도 당시 사회에서는 생명을 걸어야 할 만큼 위험한 말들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는 이 세상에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말이 어떤 의미로 들리게 될까요?
만약 지금 여러분이 여러분의 가족들이나 지인들에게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내가 하나님의 딸이다 라고 말한다면 어떻게 반응할까요? 아마 다들 미쳤다고 말할 것입니다. 그래도 오늘날은 이 말이 신앙의 고백이라는 것 정도는 알지만 예수님 당시에는 그렇지도 않았습니다. 실제로 예수님의 가족들이 예수께서 미쳤다고 그렇게 반응했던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하나님, 하나님의 아들이란 주장은 유대인들에게는 미치광이의 헛소리, 신성 모독 같은 그런 말로 들렸을 것이고, 오늘날 자칭 재림예수라고 주장하고 보혜사 성령이라고 주장하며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주장하는 이단의 교주들의 망령된 언행처럼 여겨졌을 것입니다. 로마 제국에는 자칫 반역의 의미로 들릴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로마의 황제를 신의 아들로 추앙하던 시대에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선포하는 것은 정치적인 의미로 오해받을 위험성이 다분했을 것입니다. 그리스도라는 말은 어떠합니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던 유대인들에게는 이 말이 귀에 거슬렸을 것입니다. 자기들의 손으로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를 끝까지 그리스도라 인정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오늘날까지도 그리스도가 오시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복음이란 단어는 어떨까요? 마가복음은 헬라어로 쓰여진 복음서입니다. 그것은 마가복음이 로마 제국의 지배를 받고 있었던 헬라어를 쓰는 지역에 사는 성도들을 위해 쓰여진 복음서임을 말해줍니다. 매일 성경 교재에서 그 의미를 잘 설명하고 있듯이 복음이라는 말의 헬라어는 유앙겔리온입니다. 유앙겔리온은 로마 황제의 등극을, 등극의 소식을 의미하는 그런 단어입니다. 이 단어를 예수님께 사용했다는 사실만으로도 심각한 문제가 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아마 복음이라는 말은 그 시대에 함부로 쓰면 안 되는 가장 위험한 단어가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가는 마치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아무런 사전 설명도 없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는 장엄한 선포로 모든 존재의 시작을 말씀하셨듯이 아무런 망설임도 없이 이 세 위험한 단어를 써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고 담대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아마 마가도 오랫동안 고민하고 고민했을 것입니다. 이 복음서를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수개월, 아니 어쩌면 수년을 고민하고 또 고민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고민해도 예수님을 소개하는 이보다 더 정확한 소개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죄악으로 똘똘 뭉친 이 세상이 온몸으로 막아서서 완강하게 거부하는 그 강력한 저항을 뚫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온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만왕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셨다라고 담대하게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은 곧 온 세상 모든 만물과 모든 민족, 모든 창조 세계의 주가 되시고 왕이 되신다는 의미입니다. 그리스도라는 말에는 유대인의 왕이시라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복음, 곧 요앙겔리온이란 말 속에는 로마 제국을 포함한 이 세상 모든 나라의 왕이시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마가복음은 지금 예수님께서 만왕의 왕, 만유의 주로 이 땅에 오셨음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담대한 선포입니까? 복음은 참으로 담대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상황에서도 담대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이 때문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이처럼 담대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 그 무엇도 두려워하지 않고 그 어떤 권세 앞에서도 비굴하게 무릎 꿇지 않고 심지어 죽음조차도 두려워하지 않는 담대함으로 예수님의 왕되심을 증언하며 선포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요한 일서에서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는 여러분, 담대하시기 바랍니다. 그 어떤 상황에서도 두려워하거나 염려하지 말고 그 누구 앞에서도 주눅들지 말고 죽음의 위협 앞에서도 당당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만물을 다스리시는 만왕의 왕이신 우리 구주 예수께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고 담대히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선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왕으로 이 땅에 오셨지만 그러나 그것은 이 땅에 속한 그 어떤 큰 나라의 왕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 오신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이 땅에 속한 나라가 아닙니다. 강력한 힘으로 이 땅의 모든 나라들을 정복하고 통일하여서 거대한 나라를 만들어 그 나라의 이름을 하나님의 나라라고 정하면 하나님 나라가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 땅에 속한 나라가 아니라 이 땅에 있는 모든 나라를 다 포함하고 온 우주 만물을 다 포함하는 더 크고 더 광대하고 더 영원한 나라입니다. 왜 이 사실을 바로 이해하고 잘 기억하는 것이 중요할까요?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속한 나라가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방식 또한 이 땅의 방식과 완전히 다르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방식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방식으로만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갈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과거 교회 역사 속에서 이 사실을 잘못 이해함으로 예수님의 방식이 아닌 세상의 방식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려 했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십자군 전쟁과 같은 흑역사를 만들어내었고 지금도 그런 과격하고 극단적인 주장을 펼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나름 순수한 열정으로 하나님 나라를 꿈꾸며 하나님 나라에 헌신하지만 그러나 그들이 꿈꾸는 나라는 복음이 선포하는 하나님의 나라가 아닙니다. 그들의 방식은 예수님의 방식이 아닙니다. 이 세상의 조직과 구조를 바꾸는 것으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실례로 공산주의 혁명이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길이 아니었음이 역사 속에서 명확하게 증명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이 세례 요한의 물세례와 예수님의 성령 세례로 시작하는 이유가 그 때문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예수님의 방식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물세례와 성령세례입니다. 오늘 본문 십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물세례를 받으시고 물에서 올라오실 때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그렇게 시작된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멋진 광경입니까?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 정말 멋있는 광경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물을 가르시고 올라오시고, 물을 가르시고 올라오시는 예수님과 하늘을 가르시고 내려오시는 성령님께서 서로 만나 하나가 되시는 그 순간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바로 그 순간 십일 절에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라고 성부 하나님께서 선포하십니다. 그 짧은 순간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하나 되셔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의 시작을 선포하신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시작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그렇게 시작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죄도 없으신 예수님께서 회개의 세례, 세례요한이 선포하는, 세례요한이 주는 물 세례를 받으시며 성령 세례를 받으셨을까요? 하나님 나라가 저와 여러분 안에도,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우리 안에도 그렇게 이루어지게 됨을 보여주기 위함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삼 절 오 절에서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말씀하신 거듭남의 의미가 바로 그것입니다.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물과 성령으로 거듭날 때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날 때 예수님께서 그러하셨듯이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물세례를 받아 물에서 올라올 때 하늘을 가르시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우리 안에 임하심으로 우리 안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이란 그렇게 우리 안에 이루어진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이루어가는 삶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잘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의 삶으로 이루어가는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이십구 절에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우리 또한 그렇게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로서 항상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렇게 살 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심으로 우리의 삶, 삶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 예수님의 방식인 것입니다. 세상의 방식을 따라 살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예수님의 방식을 따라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안에 이미 시작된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가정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져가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세례받고 성령으로 거듭나게 될 때, 그때 이미 하나님 나라는 우리 안에 시작되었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 시작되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그렇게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그 믿음으로 굳건하게 붙들고 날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기 시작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기 시작할 때 우리의 삶, 삶 속에 하나님께서 언제나 함께 하시고 성령께서 우리의 삶 속에 살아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가 우리의 삶 속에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통해, 우리의 삶을 통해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것이 예수님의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시는 예수님의 방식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방식대로 살아감으로 오늘 하루도 하나님 나라 이루어가는 복된 하루 될 수 있도록 이 하루의 삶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십시다.